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한동훈 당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 면담을 하고 뭐 며칠 지나지도 않았는데 지금 당장 오늘부터 폭주를 시작하기 시작했다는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 무슨 소리냐면요. 오늘 오전부터 이제 이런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십일월 달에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재판 두 개 중에 두 개에 대한 어, 일 심 선고가 나오죠. 어, 십일월 십오일이 그 공직선거법 재판, 공직선거법 위반 재판, 그리고 위증교사 재판이 십일월 이십오일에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당선 무효형이 나오, 나오면 이재명은 향후 오 년 동안 피선거권이 제한되어서 대통령 출마 못합니다. 그리고 어, 민주당이 지난 대선 때 국가로부터 받은 국고보조금 사백삼십억 이거 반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데 한동훈 당대표가 오늘 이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가 나오기 전까지, 나오기 전에 김건희 여사와 관련한 문, 국민들의 요구를 해소해야 한다. 이런 엉뚱한 지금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 가족 등의 비위 행위를 감찰하기 위한 특별감찰관 추천 절차를 진행하겠다. 이게 최고위원회에서 한 말이 아니고요. 확대 당직자 회의에서 한 말입니다. 최고위원회는 사실 당대표를 견제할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김재원 의원이나 김민전 의원이나 이런 어, 친윤계 의원들이 있는 반면 확대 당직자 회의는 당대표가 다 지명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확대 당직자 회의에서 나왔는데 정확한 워딩은 언론 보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민주당 대표의 범죄 혐의 재판 결과들이 십일월 십오일부터 나온다. 우리는 그때 어떤 모습이어야 하겠나. 김건희 여사 관련 국민들의 요구를 해소한 상태여야만 한다. 이게 말이 참 어폐가 있는 것이 십일월 십오일까지 그럼 김건희 여사에 대한 각종 의혹이 사실 규명이 된다고 보세요? 이 사실 규명이 된다고 보고 이런 소리 하냐고요. 이 사실 규명하기 힘듭니다. 왜? 민주당이 지금 각종 의혹을 괴담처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가령 김건희 여사가 공천 개입했다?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에 개입했다? 지난 총선 때? 근데 총선에 공천 개입했는데 왜 김영선 의원이 공천을 못 받고 삼 배수에도 들지 못하고 컷오프 되는 거죠? 이런 겁니다. 이런 거. 팩트가 없는 의혹들을 계속 정치 공세로 몰아붙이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십일월 십오일까지 해소를 하냐고요. 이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자, 한동훈 당대표는 또 이재명에 대한 일 심 결과가 나오면 민주당이 집권하면 안 된다는 점에 많은 국민들이 점점 실감할 것이다. 지금도 실감하고 있어요. 반대로 민주당은 그 상황에서 더 폭주하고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방식으로 더욱 민심에 반하는 행동을 할 것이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 촛불 행동, 외곽단체하고 연대해서 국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윤석열 탄핵 연대 국회의원 모임이 있잖아요. 어? 윤석열 정권 탄핵하려고. 이재명이 구속되거나 일 심 선고 나기 전에 윤석열 정권을 탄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지금 무슨 남의 나라 뭐 달나라 이야기합니까? 국민의힘 당대표가. 자, 그리고 특별감찰관 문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감찰관 추천에 의해서 북한 인권재단 이사 추천이 전제 조건이라는 것은 지금 상황에서 국민 공감을 받기 어렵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특별감찰관 추천하는 거하고 북한 인권재단 이사 추천하고 여야 요구사항입니다. 그래서 여야 간의 협의가 잘 되어서 두 개 다 해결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특별감찰관 문제만 따로 떼내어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어, 한동훈 당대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특별감찰관 추천 절차를 어, 민주당의 북한인권재단 이사 추천이 미뤄지는 것과 관련해서 그 이유로 미루지 않겠다. 그냥 단독으로 떼내서 처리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지금 놀라운 것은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런 이야기들을 사전에 알지를 못합니다. 오늘 이거는 또 오후에 나온 기사인데요. 추경호 원내대표가 뭐라고 하냐면은 특별감찰관 추천은 원내 사안이고 어, 의원들의 의견을 수렴한 뒤 의총에서 결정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연합뉴스 보도를 보면은 어, 확대 당직자 회의를 마치고 기자들이 질문이 있었는데 어, 추경호 원내대표가 알다시피 특별감찰관은 국회 추천 절차가 있어야 되고 이 부분은 국회 운영과 관련된 사안이어서 원내 사안인데 국회의원들이 뽑은 원내대표가 그 의장이 된다는 거예요. 그 결정하는 의안. 즉 매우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관련 위원회의 위원들과 중진 등 많은 의원의 의견을 우선, 우선적으로 듣고 최종적으로는 의총을 통해서 결정돼야 할 부분이다. 한동훈 당대표는 국회의원이 아닙니다. 원외죠. 그러니까 의총장이 들어오지를 못해요. 투표권이 없어요. 자, 그러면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한, 한동훈 대표와 상의는 없었나요? 이랬더니 제가 듣기는 처음인 사안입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당대표가 같은 당의 원내대표하고 무엇을 의논할지 사전 협의도 없이 혼자 지금 떠드는 거예요. 혼자.
야, 이거 참 큰일입니다. 자, 그러면서 추경호 원내대표는 이 부분은 특별감찰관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국회 의사결정 과정이고 원내 사안이고 원내 최고 의사결정은 의원총회이고 거기에 의장은 본인인 원내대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추경호 원내대표가 약간 또 우려스러운 말도 했는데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재명의 일 심 선고와 특별감찰관 의사결정 부분이 맞물려야 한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이게 상식적이죠. 특별감찰관 임명하는 거하고 이재명 일 심 선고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리고 일, 이재명 일 심 선고 일자 전에 자연스럽게 의견이 모이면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약간 지체될 수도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이재명 공직선거법 재판 일 심 선고인인 십일월 십오일 이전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문제를 해소해야 된다고? 이게 무슨 소리죠? 이건 사실상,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을 협박하는 거죠. 협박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렇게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자, 그런 가운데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또 오늘 오전에 서울 영등포구의 그 공군 호텔이라고 있습니다. 뭐 회의나 세미나 자주 열리는 여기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주최 세미나가 끝난 뒤에 기자들과 만났는데 한동훈 당대표가 자기한테 전화를 해서 막 항의를 하, 했다고 밝혔어요. 무슨 소리냐? 어, 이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본인의 그 페북에다가 윤석열 대통령하고 면담하기 하루 직전에 페북에다가 이런 글을 올렸대요. 한동훈 대표가 독대를 요구하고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구하고 그것도 언론을 통해서 하는 것은 자기 정치나 대통령과, 대통령과의 차별화 수단으로 이용하기 위한 불순한 의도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 신뢰 기반이 없는 독대는 독대가 아니라 하극상이나 담판이다. 이런 직격탄을 날렸는데 어, 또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집권 여당 대표라는 사람이 언론을 통해서 대통령 인사권까지 거론하면서 할 얘기 다 해놓고 만나서 무슨 이야기 할 거냐. 검찰스러움, 순발력 있는 말솜씨와 가벼움, 관종 같은 행동이 아니라 진중하고 미래를 통찰하고 준비하는 당대표가 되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페북에 올렸는데 한동훈 당대표가 전화가 왔대요. 전화가 와서 뭐라고 했느냐. 이 김태흠 충남도지사한테. 아, 내가 듣기 거북한 말을 해서 서운했어요? 이렇게 물었더니 한동훈 당대표 말이 서운한 게 아니라 욕이죠. 욕을 한 거다. 검찰스러움, 관종이라고 한 게 욕이라고 하더라. 그래서 그 김태흠 도지사는 내가 듣기에도, 듣기 거북해도 욕은 아니지 않느냐 했더니 한 대표는 당원이 어떻게 대표에게 욕을 할 수 있느냐. 그런 게, 어, 하더라. 이러면서 김태흠 도지사의 평가는 바로 그런 게 한동훈의 검찰스러운 짓이다.
대표도 잘못했으면 당원들에게 비판받고 해야지. 그런 것 하나를 감당 못하면서 어떻게 당대표를 하나? 무슨 계파 보스인가? 대통령하고 면담 직후에 친한계 의원들 등 당직자들 한 이십여 명 모아서 밥 먹고 세력 과시하는 그게 무슨 계파 보스인가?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지금 한동훈 당대표가 제가 봤을 때는 어제 그 대통령과의 면담 이후, 면담 이후 폭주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폭주하는 것 같고, 오늘 국민의힘 여의도 당사 앞에서 지금 많은 뭐 당원들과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한동훈 대표 퇴진하라 지금 집회를 시작했는데, 이 매주 수요일마다 한다는 거 아니에요. 오늘 한 천 명에서 한 이천 명 이상은 모인 것 같은데요. 지금 앞으로 이렇게 되면 한동훈 대표가 당 안팎에서 당대표 내놓아라, 퇴진하라 라는 압박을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재명과 어, 문자와 전화로 서로 소통을 하면서 서로 뭐 의견도 조율하고 또 김건희 여사 문제와 관련해서 뭐 의견도 주고받는 것 같은데, 정작 왜 한동훈 대표는 이재명의 어떤 범죄스러움 그런 팩트들에 대해서는 맹폭을 하지 않죠. 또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런 범죄스러움 그런 팩트에 대해서는 맹폭하지 않죠. 이런 점들이 바로 한동훈 당대표가 지금 폭주할 수밖에 없는, 이제 스스로 그 본질을 드러내는 건가요? 앞으로 이 부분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